아무래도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앞둔 시점이라 그런지, 어, 크리스마스 기분을 낼수 있는 리스 만들기 수업이 요즘 한창입니다. 빨강 열매는 낙상홍이라는 나무 열매구요. 향이 정말 좋은 소나무는 더글라스예요. 그리고 열매가 아주 예쁜 이 그린 소재는 삼나무입니다. 그래서. Santa's busy saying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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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h feeling jolly eating Christmas cake and 오늘은 리스 주문건이 있어서 만들고 있어요. 계속해서 모아 엮고 모아 엮고 똑같은 작업의 반복인데요. 그래도 만들 때마다 똑같은 리스는 하나도 나오지 않는다는 게 새롭고 재밌어서 계속 만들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let's leave the past behind walk with me there's something else we need to find say you go The sky, like the color of your eyes, blue is your heart. It's been like that from the start. Say you'll stay. Past behind me Walk with me down the road there's sunshine. Should all the acquaintance be forgot and never brought to mind? Should all the acquaintance be forgot and days of old lang syne? For old lang syne, my dear. For old 정말 애정하는 헬레 보루스예요. 이제 겨울에 한창 나오기 시작하는 꽃인데 헬레 보루스는 크리스마스 로즈라고도 불리고 이렇게 그린색도 있고 붉은색, 또 자주빛 또는 색깔도 나와요. 그리고 겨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라넌 큘러스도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름은 마트리카리아라고 하는 꽃이고 꽃말이 역경에도 굴하지 않는 강인함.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대요. 선물할 때 꽃말의 의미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은 이꽃 섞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수명도 엄청 긴 편이에요. 카네이션은 1910년 미국의 한 여성이 어머니를 추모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에게 하얀 카네이션을 나눠준 뒤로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모정을 상징하는 꽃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쌀알 같은 정말 이 꽃의 이름은 라이스 플라워인데요. 라이스 플라워는 드라이 되는 꽃 중에 하나이고요. 꽃을 배우러 이곳에 오는 사람들은 저마다 각각의 이유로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시작은 늘 꽃을 통해 일상을 환기하고 힐링의 시간을 갖고 싶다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누구든 처음 꽃을 접하는 분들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고 내가 잘 완성해낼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도 있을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꽃을 만드는 사람의 마음이 담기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싶어요. 어느 정도 규칙과 방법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이 순간, 몰입하는 이 순간을 오롯이 본인의 것으로 만들고 그 마음을 담아 정성스러운 꽃을 만드는 과정 그 자체인 듯 합니다. 꼭 어버이날이 아니더라도 가끔씩 부모님께 카네이션을 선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